자, 부꾸미 지지는 영상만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분할을 20g씩 다 해주세요. 12개를 미리 다 해놓고 시작하세요. 그 다음에 마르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봉지로 덮어 놓으시거나 면포로 덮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말랐다면 약간의 수분을 주면서 동글동글하게 모양을 한번 잡아보시고, 가루가 많이 떨어지면 이거 된 반죽이에요. 자, 이렇게 물을 조금 넣어서 부드럽게 반죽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세게 누르면요, 여기에 금이 많이 가게 돼요. 이러면 잘 안 익어요. 그래서 누를 때도요, 조심스럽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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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눌러주시면 금이 안 갑니다. 그 다음에 한 번에 6cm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비닐봉지로 와서 아니면 기름 묻은 접시로 와서요, 이렇게 누르면서 옆면을 다듬어 주세요. 그렇게 해야 덜 갈라져요. 자, 그 다음에 6cm인데 약간만 타원형으로 만들어 보세요. 한쪽은 조금 길게. 그래야 팥 집어넣을 때 편하거든요. 그래서 한쪽은 한 6.5, 그 다음에 보이는 면은 6cm, 이렇게 하시면 모양이 이쁩니다. 자, 다시 한번 물을 조금 이렇게 축여 볼게요. 반죽 질기가 딱 좋으면 물을 안 하셔도 돼요. 갈라지면 물을 조금 묻혀주세요. 동그랗게 하고 그 다음에 한 번에 누르지 말고 조금 조금씩 눌러주세요. 자, 손바닥에다가 놓고 이 엄지에 있는 이쪽 살로 이렇게 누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접시나 쟁반이나 바닥에 기름이나 비닐을 이렇게 깔고, 안 깔아도 나는 잘 된다 그러면 안 까셔도 돼요. 이렇게 눌러주면서 6cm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이것도 12개를 한 번에 만들어 놓으세요. 지지다가 만들지 마시고 동글동글 좀 갈라질 것 같으면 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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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가면서 갈라지지 않게, 옆면이 많이 갈라지지 않게요. 약간 갈라질 수 있어요. 그럼 약간 이렇게 물을 줘서 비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가락으로 약간 펴주면서 주걱으로 옆면 다듬어주면서 12개를 모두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팥도 그냥 분할 정도나 아니면은 약간 이렇게 나눠 놓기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자, 팬을 약불로 하고요. 기름을 코팅을 하겠습니다. 후라이팬 상태가 좋아야 되니까 시험장에는 팬 가져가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기름을 완벽하게 닦지는 마시고요. 약간 송글송글 맺혀 있게는 좀 놔두셔야지 더 잘 익어요. 불 절대 세면 안 됩니다.
부꾸미가 생각보다 어려우니까 처음에는요, 한 개, 그 다음 두 개, 세 개 이렇게 늘려가면서 해주세요. 한 번에 12개, 6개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 다음 모양이 조금 안 이쁘면요, 익기 전에 여기서 조금 더 만지고 옆면을 더 다듬어 주시면 돼요. 이때 뒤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 약불입니다. 약불로 하는데 만약에 소리가 조금 많이 난다면 불을 꺼주셔야 되고요. 먼저 들어간 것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랬더니 투명하게 변했습니다. 색깔 차이가 좀 나죠? 그러면은 이렇게 저는요, 뒤집을 때 불을 꺼요. 남은 열로도 익으니까. 오랫동안 두면 갈색이 나고 부풀고 거칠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는 동안에 팥을 올려볼게요. 팥도 약간 이렇게 길쭉하게 가운데 윗부분으로 놓으시면은 훨씬 접기가 편할 거예요. 만약에 첫면을 익히면서요, 충분히 달궈졌고 익었다 그러면은 뒤집고 불을 끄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접어볼게요. 접을 때 이렇게 한 번에 넘겨주셔야 되고요. 찹쌀이기 때문에 알아서 딱 들러붙어요. 이걸 일부러 누르려고는 굳이 안 하셔도 돼요. 만약에 접착이 안 되면 이렇게 누르는 게 맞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넘겨주면 돼요. 자, 넘길 때 너무 뜨거우면요, 저는 손하고 같이 이용하지만 장갑 끼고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잡을 때요, 끌고 갖고 가지 말고 전체를 다 들어서 팥 위로 넘겨주시는 게 깔끔하게 나와요. 팥이 이 가장자리에 안 묻게 해주셔야지 부꾸미가 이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접고 나서 대추와 쑥갓을 위에다가 붙여줍니다. 자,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시간이 굉장히 부족한 것을. 그래서 저는 쑥갓도 안 뜯어놓고 바로 이렇게 붙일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지는 과정에서 너무 여기가 뜨겁다, 또는 이렇게 하다가 부꾸미가 갈색이 날 것 같다, 그러면 꺼내고 팥을 넣고 접으셔도 되고요. 꺼내고 대추를 붙여주셔도 괜찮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것은 뜨거울 때 대추와 쑥갓을 붙이고 뜨거울 때 부꾸미를 접어주시는 것이 모양이 가장 잘 나와요. 그래서 12개를 다 모양을 만들어 놓고 3개 약불로 지지고 불 끄고 뒤집고 그 다음에 팥 넣고 반 접고 그 다음 대추 쑥갓 붙이는 거죠. 혹시나 하얀 부분이 있다면 그쪽이 안 익으면은 떨어져요. 그래서 꼭 하얀 부분 없도록 익혀주셔야 합니다. 만약에 대추나 쑥갓이 잘 안 붙으면요, 물을 조금 묻혀주시면 돼요. 그리고 설탕을 조금 넉넉하게 뿌려주세요. 설탕 뿌린 접시로 부꾸미를 옮겨 담습니다.
들러붙으니까 이렇게 옮겨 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3개 붙이는 거예요. 3개 붙이고 또 꺼내고 3개 붙이고 꺼내고, 그래서 12개를 다 이렇게 꺼내놓고요. 그 다음에 다 되면 완성 접시에도 설탕을 좀 뿌려서 12개 이쁘게 담아주시면 됩니다.